고르시오. 요거는 기초 문제죠. 뭡니까? 집합인 것은 구분할 수 있는 것들의 모임입니다.
이도 이도.
집합은 구분할 수 있는 것들의 모임이니까 뭔가 좋아한다 이런 주관적인 거 안 돼.
음,
그지? 이런 거 안 돼. 맛있다 이런 것도 안 돼요. 형용사 이런 거 안 됩니다. 아시겠죠? 요렇게 딱 정확한 거 있지? 요것만 가능하죠?
음,
이런 거 구분할 수 있죠?
음,
음, 그 다음 두 번째. 자, 요걸 기억해. 원소가 있고요. 집합이 있어요. 얘는 포함할 때 요렇게 짝대기가 중간에 하나 더 붙고요. 집합과 집합이 있습니다. 얘는 안 붙죠? 어, 요거를 잘 기억해주면 돼.
네. 음,
그럼 봐봐. 이 원소는 요 안에 있는 얘네들 각각을 원소라고 부르잖아. 이라는 원소가 A에 들어가냐 물어봤는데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네,
일, 오. 얘는 지금 봐봐. 이렇게 중괄호를 씌우게 되면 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네,
집합입니다. 일, 오라는 집합이 B 안에 들어가냐 했더니 또 B 안 들, 어, 오라는 애가 안 들어가는 거 맞죠? 오 때문에.
음, 네,
그럼 얘 맞는 말이지. 안 들어가니까. 자, 삼이라는 원소가 A와 B의 교집합, 교집합을 한번 잡아봐요. A와 B의 교집합은 겹치는 걸 물어보는 거 맞죠?
음,
그러면은 뭐가 겹쳐? 일이랑 삼이 겹치는 거 보이세요?
일, 삼,
어, 일, 삼.
네,
그럼 삼이 A 교집합 B에 들어가지 않는댔는데 맞아 틀려? 들어가잖아. 여기 있잖아. 들어가지 않는댔어. 그럼 맞아 틀려?
둘,
틀렸죠. 자, 공집합은요. 기억해 두세요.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든 무조건 들어간다고. 얘는 무조건 맞는 말인 거지.
음,
뒤에 뭐가 오든 상관없어. 무조건 들어갑니다. 따라서 얘네 둘이가 맞죠? 그 다음 자, 집합을 그냥 요거는 구하면 되는 문제. 구 이하의 자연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있고 겹치는 부분 A와 B의 교집합부터 뭐가 겹칩니까? 일, 이, 일, 이, 삼까지 겹치는 거 맞죠?
삼, 네,
그 다음에 A 여집합은 A가 아닌 거, A가 아닌 거 일, 이, 삼, 육을 다 빼. 일, 이, 삼, 육 빼. 그럼 남은 거 사, 오, 칠, 팔, 구죠?
칠, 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차집합과 같은 의미야. 얘들아, 잘 기억해. A 교집합 B 여집합은 A 차집합 B랑 같은 말이에요. A에서 B만큼 없애라는 거야. 다시 A에서 B랑 겹치는 만큼을 없애라는 뜻이에요.
음,
그럼 겹치는 요 부분을 없애고 보는 거예요. 육 하나 있는 거 맞죠? B 차집합 A도 똑같아.
네,
B에서 A랑 겹치는 부분을 빼고 보라는 거니까 오랑 칠 이렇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거 다 기억하고 있죠? 그지? 의미.
네.
그 다음 A랑 B랑 똑같다네. 그럼 같은 원소를 가지면 되네. 잘 봐. 영이랑 사, 이. 그럼 얘가 무조건 뭐여야 돼? 이여야 되는 거 아니야?
네.
A는 그러면 영이네요. 그쵸? A에다 영을 넣어봐요. 어, 그럼 얘랑 똑같죠?
네.
그럼 저절로 얘는 얘랑 같아야 되는 거 맞죠?
네.
그럼 따라서 B 빼기 일은 사가 돼야 되니까 B는 얼마? 오. 이렇게 가져올 수 있죠? 기초 문제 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너, 넘어갑시다. 기본 문제. 자, 합집합과 교집합을 알려줬는데 B, A라는 집합도 알려줬어. 요거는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 한번 그려봐. 이렇게 A, B 그려놓고 겹치는 게 육이랑 구가 이렇게 있지. A 집합이 오, 육, 칠, 팔, 구, 십이 있어. 그럼 오, 육 여기 있고 칠, 팔, 구, 십 이렇게 있겠네. 남은 것들은 다 요 B에 들어가 있겠죠. 그럼 봐. 어, 합집합에 삼, 오, 오 여기 썼고 칠 썼고 육 썼고 구 썼고 십 썼잖아. 팔도 썼죠? 그럼 남은 게 뭐밖에 없어요? 삼 하나가 여기 있겠네. 따라서 B 집합은 삼, 육, 구 이렇게 되겠습니까?
네.
어렵지 않지, 그지? 이렇게 찾아낼 수 있죠? B 집합. 그 다음 육 번. 자, 요거를 구해보랬어. 지금 얘는 C차 A랑 같아요. 얘는요, C 차집합 A를 구하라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A, B랑 C 집합이 뭔지부터 찾아야겠죠. B 집합은 A의 걸 들고 와서 일을 더해주래. 다시 A 원소가 지금 뭐도 있고 영도 있고 일도 있고 이도 있죠. 그럼 얘가 영일 때 B는 뭐야? 일. 일일 때는요? 이가 되지. 이일 때는요? 삼이 되죠. 그 다음 C 집합은 둘을 가져와서 빼래. 근데 그 둘이가 전부 A에 들어가는 원소들이야. 그럼 이게 다 다양하게 많잖아. 봐봐. 이건 약간 표로 만들어서 구해봐. 영, 일, 이, 영, 일, 이 요래 놓고 하나는 X, 하나는 Y라고 생각해봐. 둘을 빼는 거야. 영에서 영을 빼면 영이지. 일에서 영을 빼도 일이고요. 이에서 영을 빼면 이죠. 영에서 일을 빼면 마일, 일에서 일 빼면 영, 이에서 일 빼면 일, 영에서 이 빼면 마이너스 이, 일에서 이 빼면 마이너스 일, 이에서 이 빼면 영. 얘네들이 전부 다 C의 원소가 됩니다. 그럼 뭐 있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까지.
일, 이.
자, 그럼 봐봐. C 차집합 A부터 구해보자. C 차집합 A는 C에서 A랑 겹치는 걸 없애야 돼요. C에서 A랑 겹치는 걸 없애면 요거 세 개 없어지죠. 그럼 뭐랑 뭐 남아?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 자, 요거랑 B랑 합집합을 해주래. B는 뭔데? 일, 이, 삼이죠. 요거들을 합집합 해주면 요거 다, 다 써주면 되는 거 맞죠? 따라서 뭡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일, 이, 삼. 요게 바로 여기서 원하는 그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거.
음,
잘 따라오고 있죠?
네.
음. 칠 번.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요게 되는지 알아보랬어. 그럼 우선 얘부터 한번 먼저 그려봐. 지금 뭘 어떻게 해보냐면은 <clears throat> 요 부분부터 먼저 봐봐. C에서 A 교집합 B를 뺐대요. 지금 C를 의미하는 건 이거 아니에요? 잠깐만, 보이시오 넘어가자 그냥. 얘들아. 시험에 안 나오겠죠? 서술형이 없으니까. 얘가 왜 되는지는 증명을 이렇게 안 하고 다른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벤다이어로 그렸을 때 대충 한번 그려볼게. C에서 A 교집합 B를 빼내면은 여기에요, 여기. 여기거든요. 여기. C에서 A 교 B를 뺀 부분.
네.
그 다음에 C에서 A를 뺐대. C에서 A를 빼면 어디가 되느냐면 여기가 돼. 그 다음에 C에서 B를 빼잖아요. 그럼 C에서 B를 빼면 또 어디가 되느냐면은 여기가 돼요. 얘를 합쳐놓으면은 지금 여기 이 파란 부분이랑 똑같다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증명할 수 있어요.
네.
증명은 일단은 아, 나올 수도 있긴 한데 뭐 이렇게 보이시오 이렇게 나오진 않겠지. 그림이 그냥 표현돼 있겠지. 자, 교집합을 구한 어! 이거 한번 기억해봐. 개수 구하는 방법이야. 합집합 개수 구하는 방법 요거를 한번 기억해주세요. 얘는 A의 집합과 B의 집합을 더한 거에서 교집합을 빼는 거였어요. 요 공식을 하나 알고 있어야 돼요.
음,
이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걸 이용해서 풀 거거든요. 요거부터 드모르간 법칙 기억나나요?
네.
여집합을 묶는 겁니다. 어떻게 묶을 수 있냐면 이렇게 다 뒤집어봐. 여집합을 한데 모을 수 있어. 이렇게. 이거랑 같은 의미야.
네.
어? 이게 일곱 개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 합집합을 알아낼 수 있는 거죠. 왜? 합집합이 아닌 게 일곱 개라면 합집합인 건 전체에서 빼주면 됩니다. 아닌 걸 빼면 되지.
네.
백십삼 개가 되죠. 얘를 찾았어요. 이게 백십삼 개야. 자, A가 몇 개입니까? 팔십삼 개. B가 몇 개입니까? 칠십 개. 여기서 얘가 몇 개인지만 알면 되는 거잖아. 얘가 궁금한 거지.
네.
요렇게 식이 세워져요. 둘을 더해보세요. 백오십삼 개죠.
네. 사십오.
빼면 되겠네. 백오십삼에서 백십삼 빼면 되지.
네.
X는 백, 아니, 백이래. 사십이 되는 거 맞죠?
네.
따라서 이게 A교 B의 개수죠. 얘는 몇 개다? 사십 개다. 아시겠죠?
네.
사십 개다. 그 다음. 자, 구 번. 어? 지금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뭔지 우리가 알아볼 수 있어야 돼. 잘 봐. 교집합이 A야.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벤 다이어그램을 그렸어. 교집합 여기잖아요.
A.
이게 A래.
A가 없었잖아.
그럼 A가 여기 없다는 거지. 이 의미는 뭐냐면 A가 B 안에 들어갔다라는 의미예요. 이걸 알아보실 수 있어야 돼요.
맞습니다.
A가 B 안에 들어갔다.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그럼 요거 맞지? A가 B 안에 들어갔으니까.
네.
자, 여집합은 거꾸로 돼.
맞습니다.
여집합은 뭐가 더 크냐면 A 여집합이 더 커요. 이건 반대인 걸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돼요. A가 더 조그마니까 여집합은 반대로 더 큰 거지. 자, 합집합은 뭐가 돼? B죠? 전체가 아니라?
네.
봐봐, 합집합은 이거 전체 보는 거잖아. 이건 B가 돼야 되지. 그 다음에 이거 여집합 한번 갖다 줘봐. 드모르간 법칙. A 교 B 여로 바뀌는 거 보이세요? 아니, 다 반대로 뒤집히는 거 아시죠? 이거 여집합을 갖다 주면 요것도 바뀌고 요것도 바뀌고 요것도 바뀌고 다 바뀌어야 돼. 이게 뭐다? 공집합이다. 자, 봐봐. 교집합, 여집합은 뭐랑 똑같다 했죠? 차집합이라고 했어요. 얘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보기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A 차집합 B. A에서 B를 빼면 얘가 뭐가 돼? 잘 봐. A에서 B만큼을 다 빼.
아예 사라지지 않습니까?
사십육.
B만큼이 없어지잖아, 아예. 그럼 얘는 공집합인 게 맞아, 틀려? 맞죠?
네.
괜찮아요, 이거?
네.
안 어렵습니까? 기역, 니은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맞췄습니다.
요만큼이 다 사라지면 여기서 아무것도 안 남아서 그래. A한테 아무것도 없잖아. 그래서 공집합이다. 그 다음 십 번. 자, 이 얘도 이 의미를 잘 봐. 교집합이 A라는 건 A가 더 큰 거야, X가 더 큰 거야?
X가
X가 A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금방 쌤이 알려준 거랑 똑같은 의미예요. 합집합은 반대로 보셔야 돼요. 합집합은 더 큰 쪽이 됩니다. 더 큰 걸로 나온다고. B가 더 크다라는 의미입니다. 요걸 그럼 같이 한번 써보면 X는 A를 포함하면서 B에 들어간다는 상황이 돼. 어? 이게 뭐야? A가 얘잖아.
네.
일이랑 오. B가 뭐야? 일, 이, 사, 오, 십, 이십 맞죠? 여기 지금 중앙에 X가 딱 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이 의미를 잘 파악할 수 있어야 돼.
네.
X라는 집합은 일이랑 오를 무조건 포함하는 이 B의 부분 집합이 돼요. 그쵸?
네.
따라서 무조건 포함하면 뭘 했냐면 빼고 보라 했어. 일이랑 오를 빼고 나머지의 부분 집합의 개수를 따지면 돼. 몇 개 남아있죠?
네 개.
이의 네 제곱개가 됩니다.
음, 아,
기억하고 있나요?
네.
포함하든 포함하지 말든 무조건 빼는 거야. 포함하라고 해도 빼야 되고요. 포함하지 말라고 해도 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방법이 이의 n제곱이었어요. 기억을 좀 되살려 말겠지? 자, 그 다음 십일 번. 일단 총 학생 수가 삼십 명이래. 삼십 명으로 A, B에 대한 선호도를 조사했는데 A가 열네 명, B가 열아홉 명.
네.
모두 선호하는 학생의 최대 최소를 잡으래. 봐봐. 얘가 의미하는 건 전체 집합이에요.
네.
요걸 A, 요건 A 개수, 요거는 B의 개수죠. 그지? 그러면은 어, A, B를 모두 선호하는, 모두 선호한다라는 거에서 교집합이라는 걸 알아볼 수 있어요. 요게 뭐냐 물어본 거지, 그지? 교집합이 뭐냐. 교집합이 최대한 클 때와 최대한 작을 때를 생각해봐. 봐봐. 전체가 이렇게 있고 만약에, 만약에 B라는 친구가 A를 갖고 있어요. 요렇게.
네.
A가 더 작으니까. 그럼 이럴 때 교집합이 제일 큽니다.
네.
누가 누구를 포함할 때지, 말 그대로. 그럼 이때 지금 교집합이 최대한 크다라는 건 최대값이 여기서 나오는 거지. 이게 여기서 A가 교집합이 되잖아.
네.
그럼 여기서 A교 B의 개수는 뭐와 같고 A의 개수와 같고 따라서 열네 개가 되겠습니다. 최대값. 이때가 최대예요. 최소는요? 최소는 여기를 A랑 B가 꽉 채우고 있으면 돼. 이렇게. 봐봐. 여기가 제일 적으려면은, 여기 지금 겹친 이 부분이 제일 적으려면은 합집합이 어때야 돼요?
똑같아요.
합집합 구하는 게 A에서 B를 더해서 교집합을 빼는 거죠. 그럼 교집합이 클수록 합집합은 작고 교집합이 작을수록 합집합은 커. 합집합이 클수록 교집합이 작다고. 그럼 얘가 최소가 되려면 A 합 B가 최대한 커야 돼요. 이게 최대한 커야 돼. 그 말은 이게 전체 집합이면 된다는 뜻이지.
음,
어, 전체 집합이 여기서 몇 갠데?
삼십.
삼십 명이잖아요. 그죠? 합집합이 삼십 명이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공식을 써봐.
네.
A 합 B는 A 더하기 B 빼기 A교 B잖아.
네.
A 합 B가 지금 삼십 명이다. 그지? 그럼 삼십은 A가 몇 개였어? 열네 개, 열네 명. B가 몇 명? 열아홉 명. 여기서 교집합 부분을 빼주면 되는 거죠. 요거 더해봐 얼마예요?
삼,
삼십, 삼십삼?
삼, 네.
어, 그럼 얘가 얼마면 돼? 세 명이면 되겠네.
삼,
그쵸?
어,
요게 그러면 얼마냐면 최소입니다. 얘가 최대고 얘가 최소. 알아볼 수 있겠어요? 최대는 뭐 어떻게 된다? 어떤 집합이 어떤 집합에 포함이 될 때를 생각하면 되고, 최소는요, 합집합이 최대한 클 때를 생각해주면 돼요. 따라서 최대값은 열네 명, 최소값은 세 명 이렇게 가져올 수 있어요. 아시겠죠? 음.
네.